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. 이 말의 진짜 의미 아세요? 요즘 뉴스만 켜면 답답하고 SNS만 봐도 화가 나고 세상이 왜 이렇게 시끄러운지, 출근길 지하철에서 떠드는 사람들, 회사에서 이해 안 되는 후배들, 집에 와서도 TV 속 갈등들, 세상이 다 미쳤나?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죠? 저도 그랬거든요. 그런데 선사님들이 남긴 말씀이 있어요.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하다. 처음엔 이해가 안 갔어요. 세상은 그대로인데 내 마음만 바뀌면 정말 세상이 달라 보일까? 그런데 정말이더라고요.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며 5분만 조용히 앉아보세요. 그냥 숨만 천천히 쉬어도 돼요. 화가 날 때도 잠깐 멈춤표를 누르고 이게 정말 중요한 일인가? 한 번만 물어보세요. 내 마음이 평온해지니까 같은 상황도 다르게 보이더라고요. 이게 진짜 지혜인 것 같아요. 물론 아직도 버스에서 큰 소리로 통화하는 사람 보면 화는 나요. 완전한 선사는 아니거든요.